대구시의 주요 정책이 수년째 표류하고 있습니다. 행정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보다 못한 대구시 의회가 정책을 대신 제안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성구와 달성군 간 지역 갈등 속에 국비 반환 처지에까지 내몰리고 있는 달성공원 동물원 이전 사업. 확장 이전 얘기가 나온 지 일 년 반이 되도록 입지 선정도 못한 채 표류하고 있는 농수산물 도매시장. 대구시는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연구 용역 발주란 카드를 사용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시간 끌기, 면피용이라는 지적을 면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보다 못한 대구시 의회가 오늘 임시회 본회의에서 표류하고 있는 두 정책을 함께 해결할 수 있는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수성구 구룡골에는 농산물 도매시장과 먹거리 타운을, 달성군에는 대규모 놀이시설, 북구 농산물 도매시장 이전터에는 주민 숙원 사업을 유치하면 지역 간 갈등을 한꺼번에 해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 의원의 제안이 재원 면에서나 지역민들의 바람을 잘 반영하여 정교하게 구성된 건 아니지만 대구시의 지역 균형 발전과 갈등 해소란 큰 틀에서 긍정적인 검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업성이 떨어지는 달성공원의 동물원은 영천 경마장에 기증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영천 경마장은 당초 계획했던 시설 일부가 취소되면서 상당히 넓은 부지가 남게 되어서 사회기여 차원에서 그 자리에 시민들 위하여 동물원을 지을 의향이 있으며 우리 시가 기증하면 받을 의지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재원 확보 방안과 지역 주민의 정확한 여론이 반영된 정책 제안은 아니지만 무대책으로 시간만 낭비하고 있는 대구시의 정책을 정면에서 비판하고 대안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향후 대구시의 면밀한 검토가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